항상 돈과 물질이 모자라고 부족하고 가난에 쪼들린 삶을 살아가십니까? 이런 이유와 경우도 있습니다. 이 글을 쓰기에 앞서 먼저 말씀드리는 것은 이 글은 청백론을 주장하는 글이 아님을 밝혀둡니다. 몇 년 전에 건너 건너 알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진실이라고는 조금도 없는 온통 거짓된 혀와 입술을 가지고 주위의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사기치며 흔히 말하는 입만 열면 거짓말을 일삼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이분에게 돈을 빌려주고 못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 다시 이 사람하고 상대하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사람이 저를 찾아와서 100만 원이 급히 필요하니 빌려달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반구 거절하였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드리는데 제 마음에 감동 주시기를 빌려주라는 것입니다. 이때 저는 영적인 혼란스러움을 느끼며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내 마음을 고쳐먹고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하여 주시는 감동에 순종하여 그 돈을 그에게 빌려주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그 사람에게 100만 원의 돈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에 그 돈의 20배 액수만큼이나 되는 저의 금전적인 문제를 너무나도 놀라운 방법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마음에 주신 대로 순종하면 30배, 60배, 100배의 복을 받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그런 간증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물질적인 것에 대해서 항상 언제나 내 생각에, 내 기준에 아니면 내 형편에, 내 처지에 따라 스스로 함부로 판단하며 결정짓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내 생각과 내 형편과 내 처지에 맞춰서 그 기준에 준하여 그 생각에 고정되어 있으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대로 순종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가지고 있는 물질관이 당신이 지니고 있는 믿음의 정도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당신의 돈에 대한 가치관과 관념에 따라서 당신의 신앙의 정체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곧 당신의 신앙이 거짓 신앙인지 참 신앙인지 드러난다는 말씀입니다. 이 주장은 제 견해가 아니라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진리입니다.
시편 15편 4절에서 5절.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마태복음 6장 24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돈 때문에 사람 사이에 금이 가서 원수가 되고, 돈 때문에 가족 관계가 끊어지고, 돈 때문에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돈 때문에 자살하고, 돈 때문에 결국에는 지옥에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는 돈을 사랑하는 자체가 일만악의 뿌리, 즉 시초가 된다고 하시며 돈을 사랑하는 자의 결국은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디모데전서 6장 7절에서 10절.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여러분, 사탄, 즉 마귀의 가장 큰 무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돈입니다. 마귀는 돈으로 이 세상을 지배합니다. 즉, 돈으로 세상 사람들 간의 신분을 나누고 돈으로 그 사람 사람을 판단하며 평가하게 하는 등 돈으로 온 세상을 지배합니다. 돈이 많으면 육체에 쾌락된 삶을 얼마든지 살 수 있으며 돈이 많다면 이 세상에서 필요로 하는 물건을 얼마든지 사고 가질 수 있으며 돈이 많으면 수많고 많은 사람들을 자기 수하에 거느리고 그들을 지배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은 이 돈을 가장 큰 무기로 이 세상을 자기 손아귀에 넣고 온 세상 사람들을 타락시킵니다.
누가복음 16장 14절에서 15절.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누가복음 22장 4절에서 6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사도행전 8장 18절에서 20절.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사도행전 24장 25절에서 26절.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2절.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와 같으므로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돈을 사랑하는 자를 감독으로 절대로 절대로 세우지 말라고 하시며 예수님을 믿는 너희들은 돈을 절대로 절대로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디모데전서 3장 2절에서 3절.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디도서 1장 7절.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히브리서 13장 5절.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때 주님 일에 헌신하며 충성했던 사람이 돈과 권력이 주어졌을 때 타락하는 경우를 여러분은 성경을 통하여 또는 주위의 사람들을 통하여 많이 보아왔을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말 중에 어린아기에게는 칼을 맡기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칼을 어디에 쓰는지 모르고 칼을 조리 있게 잘 쓸지 몰라 무슨 사고를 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항상 가난에 쪼들린 삶을 살고 계십니까? 저도 현재까지 가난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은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보다 하나님이 크시며 돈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신뢰하며 사랑하며 돈보다 만유의 왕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보호 아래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결론입니다. 성경에서 아리마대 요셉이나 삭개오 정도 되지 않으면 부자는 천국 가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당신의 그 가난에 쪼들린 삶 때문에 더욱더 영육적으로 가난한 심령이 되어 또는 애통하는 심령이 되어 천국 가는 열차를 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진실로 진실로 언제부터인가 가난이 감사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욥기 27장 19절. 부자로 누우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잠언 23장 4절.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잠언 28장 11절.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전도서 5장 12절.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마가복음 10장 25절에서 26절. 낙타가 바늘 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누가복음 12장 16절에서 21절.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함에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야고보서 5장 1절에서 5절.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